마가복음 3장 7절에서 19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7절부터 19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우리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실로암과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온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예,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눈으로 또 손짓으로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이 부족한 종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들으시고 그 말씀에 울림이 있고 은혜가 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누가 제자일까라는 제목입니다. 기독교 도서 중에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그 책을 소개하는 그 내용 중에 아주 인상 깊은 문구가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팬은 어떤 사람이냐? 와서 환호하라.
와서 환호하다가 결국은 사라져버리는 사람이 팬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 와서 죽으라. 제자는 와서 죽고 끝까지 섬기는 사람을 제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책의 문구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를 자신의 팬이 아닌 제자로 부르신다. 그분이 원하시는 것은 세상과 예수님을 동시에 추구하면서 매번 저울질하는 반쪽짜리 마음이 아니다. 이제 예수 앞에 전부를 내려놓고 오직 그분만을 따르는 것. 지금 나는 예수님의 팬인가 제자인가라고 그 책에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의 내용을 요약해 보면은 어떠한 대상을 따르는 그 모습은 팬과 제자의 겉모습은 비슷하다는 거예요. 팬도 열심히 따릅니다. 마치 좋아하는 아이돌 가수를 따르는 그 팬들처럼 열심히 그 대상을 따릅니다. 제자도 따릅니다. 성경을 보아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인 차이가 있었습니다. 팬은 예수님을 따르기는 따랐지만은 그 목적이 달랐어요. 제자도 예수님을 따르기는 따랐지만 그 목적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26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따라오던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아주 정곡을 찌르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요한복음 6장 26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언제 하셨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고 난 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니다가 예수님께서 그 무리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따라오는 까닭은 무엇이냐? 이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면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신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라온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으로 나를 쫓아오는구나 라고, 너희들 잘 먹고 배부르려고 나를 따라오는구나 라고 예수님은 아주 그 사람들의 본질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녔지만 믿음으로 따라온 것이 아니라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해서 따라왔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했지만, 예수님을 따른다고는 했지만 나 중심적인 내 생각, 내 고집으로 팬으로서 예수님을 따라온 겁니다. 바로 그러한 모습이 함께 읽은 본문에서도 나옵니다. 저마다 고침받고자 하는 많은 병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찾았던 분이 예수님입니다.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왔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는지 몰려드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에워싸 밀 정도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내 병을 어서 고침받고 싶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 나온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그들은 누구였냐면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이 왜 특별할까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고 그들을 세우셨고 예수님의 부르심을 들었고 자기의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 바로 그런 사람들이 제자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제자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랐던 그 목적이, 그 이유가 달랐던 것을 알게 됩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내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뭘까? 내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무엇일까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좀 더 직설적으로 표현하자면 나의 신앙생활을 볼 때 나는 예수님의 팬인가? 아니면 나는 예수님의 제자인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제자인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는 과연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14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세우셨는데 그 이유가 나옵니다. 바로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려고 제자들을 세우셨다. 그 말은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사람들이 제자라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우리와 끝까지 영원히 함께하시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3절에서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무척 중요합니다. 죄인이었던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은 하늘 보좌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함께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능력이나 다른 어떤 것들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성경을 보면 많은 능력을 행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능력을 행하기 이전에 항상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언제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나타나셨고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고 그 사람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를 들어서 모세가 이제 애굽으로 가야 합니다. 그 애굽의 왕 바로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고 선언해야 합니다. 그런데 모세의 그 힘으로 어떻게 그것을 가능하겠습니까? 홍해 바다 앞에서 이제 옴싹달싹 못하는 위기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모세의 힘으로 어떻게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모세 한 사람의 힘으로 행하였던 것이 아니라 모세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과 위대하심과 그 능력 많으심과 그 선하신 인도하심이 있으셨기에, 함께 하셨기에 이 놀라운 일들을 모세도 감당하고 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자는 능력이 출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의 종들은 달란트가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더군다나 코로나 시대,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 목회는 어떤 형식으로든지 특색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여기 이 강단에서 선포하는 이 부족한 종은 참으로 능력이 없습니다.
물론 은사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제자의 덕목은 어떤 능력이나 은사가 있고 없고 보다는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가, 언제나 예수님이 부르신 대로 따라갈 수 있는 그 순종의 자세가 되어 있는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바로 제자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신뢰하면 우리는 담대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아멘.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아멘.
반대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늘 생각한다면 함부로 죄질 수도 없고 오만방자하게 교만하게 말과 행동을 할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늘 가슴에 품고 그 말씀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떠한 반응, 삶의 여건, 사람들의 반응에 따라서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준다고 해서 교만할 것도 없고, 사람들이 때로는 나를 슬프게 한다고 해서 낙심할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임을 여러분 믿음으로 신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있다는 것 참 좋은 일입니다. 자녀가 가장 가까이에 함께하는 사람은 바로 부모일 거예요. 가장 가까이에서 부모의 목소리를 듣고 또 부모의 냄새를 맡고 부모의 행동을 보면서 성장합니다. 그렇게 점점 자녀는 부모를 닮아갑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여러분이 예수님과 함께 한다면 예수님을 우리는 점점 닮아갈 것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이 제자입니다. 또 두 번째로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 14절을 다시 읽어보면 이렇게 끝내고 있습니다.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전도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셨고 전도하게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전도를 참 못했습니다. 그래서 전도는 전도의 능력이 있는 분들이 해야지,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전도를 할까, 그렇게 생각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니 전도는 사실 제자라면 누구나 해야 합니다. 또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전도를 말씀하실 때 꼭 교회로 데리고 와서 등록시켜라, 꼭 데리고 와서 내 옆에 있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저 가서 전하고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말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어디 좋은 데를 다녀오면 말하고 싶고, 나에게 어떠한 일이 있으면 나누고 싶습니다. 영화를 재밌게 보고 나면, 맛있는 음식점 다녀오면, 핸드폰이라도 새 것으로 바꿨다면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 싶습니다. 마음이 지치거나 슬프거나 힘들 때도 때로는 기도 부탁과 함께 나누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나에게 생겨난 어떠한 일에 대하여 말하고 싶은 것이 우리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에 대해 말하고 싶을 때는 언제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나의 마음에 뭔가 이루어 나가실 때, 그것을 내가 느낄 때 우리는 그 영적인 변화를 말하고 싶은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가 있을 때 우리는 말하고 싶습니다. 예수님께 간절하게 진실하게 기도해보고 응답받았을 때 말하고 싶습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 앞에 진실하게 서볼 때, 내 마음에 일어나는 변화가 생길 때 우리는 또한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일상의 순간순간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 일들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 더 기도하고 싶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더 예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 싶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예배가 될 것이고 또 삶의 전도가 될 것입니다. 거리로 나가서 예수님을 전할 수도 있고 단기 선교도 다녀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주어진 그 자리, 매일 호흡하며 내가 서 있는 그 일상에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예수님을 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처럼 우리가 전하고 증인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냥 일만 맡기신 것이 아닙니다. 일을 맡기실 때 나 몰라라 하지 않으십니다. 감당할 힘도 능력도 예수님은 주셨습니다. 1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고 함께 하시려고 하셨는데 그들을 이제 전도 보내실 때, 그들에게 무언가 일을 맡기실 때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이미 주셨습니다. 전도를 방해하고 제자들이 가는 길을 가로막는 그 악한 영들, 귀신들을 내쫓는 능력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 제자들 12명이 있지만 참 다양해요. 정말 다 제각각입니다. 직업도 달랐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부고 또 어떤 사람은 세리였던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열심당원으로 활동하던 좀 정치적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개개인의 성향도 달랐습니다. 베드로는 성미도 급하고 충동적이었습니다. 요한과 야고보는 보아너게라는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즉 우레의 아들들, 그러니까 아주 천둥 번개처럼 아주 괴팍하고 과격하고 불같이 그렇게 다혈질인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요한과 야고보였다고 합니다. 빌립처럼 아주 꼼꼼하고 계산적이고 현실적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안드레처럼 마음이 따뜻하고 관계 중심적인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도마처럼 의심 많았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저마다 다 제각각인 이 제자들이지만, 이런 사람들이지만 예수님께 부름을 받아 제자가 되고 나니 모두가 예수님께 능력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그 제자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모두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느헤미야 8장 10절에서 바로 이 능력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말씀합니다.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능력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 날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이 믿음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일을 하다 보면 근심이 생깁니다. 때로는 목회하다 보면, 사역하다 보면 근심이 생깁니다. 때로는 가족 간의 관계에서도 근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한 일들로 걱정이 될 때, 그러나 주님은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여러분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날마다 신뢰하고 그것을 믿고 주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 주님이 우리의 힘이고 우리의 피난처고 여러분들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 함께한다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부모님께서 이제 제가 어렸을 때니까 우리 부모님이 이제 더 젊으셨을 때 싸우실 때가 있었어요. 어린 제 기억으로는 부모님이 싸우면 무서웠습니다. 지금처럼 아파트, 빌라 같은 곳에서 살았던 것이 아니라 옛날에는 이제 들어가면 부엌이 있고 또 들어가면 방 한 칸이 있는 그런 곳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니 부모님이 싸우기라도 한다면 어린 저는 어디로 피할 데가 없었습니다. 그런 제 무서웠던 마음이 편안해질 때가 있었는데 바로 우리 집에 누군가가 찾아올 때예요. 할머니가 우리 집에 오시면, 그래서 하룻밤이라도 자고 가시면 정말 희한하게 그날은 부모님이 안 싸우시는 것입니다. 싸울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 앞에서, 장모님 앞에서 어떻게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할머니가 우리 집에 찾아올 때 평화가 함께 찾아온다는 것을 어린 제가 직감적으로 느꼈던 것입니다. 할머니가 함께하면 싸우지 않는구나, 평화가 있구나. 그래서 제 마음이 안심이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함께한다는 것, 어린 아이들에게는 엄마 아빠가 함께한다는 것, 이것을 우리의 신앙적으로 확장해 보면 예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것, 이것은 우리의 힘입니다. 제자들이 능력이 받은 것은 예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문 16, 17절을 보면 이제 제자들의 이름이 쭉 나옵니다. 그 중에서 18절의 제자들 이름 가운데 마태와 가나안인 시몬이라는 이 사람이 두 사람이 나옵니다. 이 둘은 좀 특별한 관계입니다. 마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세리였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세무 공무원쯤이 될 것입니다. 세금을 걷어서 로마로 이제 보내는 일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에게 이 세리는 정말 인식이 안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매국노 취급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동족 이스라엘의 고열을 빨아먹는 나쁜 사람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정하여진 징수된 세금만 걷는 것이 아니라 로마로 보내기 전에 자기의 것도 착복하기 위해서, 이를테면 10,000원만 걷어야 되는데 15,000원을 더 걷어서 5,000원은 자기의 주머니로 집어넣던 그러한 역할을 했던 세리가 많았습니다. 그러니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았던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마치 우리나라 옛날 친일파 같은 그런 사람으로 취급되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가나안인 시몬은 아주 열심당원으로 활동하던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때로는 과격하게 무력을 사용하기도 했던 독립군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마태 같은 매국노 취급을 받는 사람과 시몬 같은 이런 독립군 같은 사람이 어떻게 가까이에서 지낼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함께할 수가 있었고 어떻게 서로 사랑할 수가 있었고 연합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런데 그 일이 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언제나 그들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어울릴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도 함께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태에게도 시몬에게도 함께 하시는 그분은 바로 한 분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앉아 계시는 목사님들, 우리 사모님들, 우리 권사님들, 성도님들 모두가, 우리 어린아이들도 다 예수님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모두 부름받아 제자로서 살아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제가 과연 팬이었나, 제자인가 되돌아볼 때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도 많이 있었지만, 나 중심적인 종교 생활도 있었지만, 다시 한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생활을 결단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제자로서의 삶을 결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살아가는 제자의 발걸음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세상 다른 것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제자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